갔어? 집에 갔어? 오, 신기하다. 여기 진짜 여기서 여기 사는 사람 같아.
에이 에이 에이.
진영이 형 한마디만 해봐. 진짜 한마디만 더 해줘. 제발. 어디 갔어?
야, 산들아.
아...
산들아.
어, 이번 저희
뭐하냐.
네 이번 이번 저희 애플에서 나올 신제품은 바로 거대 폴더폰입니다.
아, 무너져! 아, 아야, 무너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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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져. 무너져, 무너져, 무너져. 아, 무너져, 무너져.
안 무너져, 안 무너져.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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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무너져. 무너져, 무너져, 무너져. 야, 진짜 무너져, 무너져. 아, 무너져. 아, 무너져. 야, 진짜 무너져, 진짜 무너져. 야, 진짜, 진짜로, 내가 리얼로. 느껴져, 느껴져. 야, 이게 진짜, 이게 불안불안해.
어, 저희 애플에서 나온 어, 신제품 어, 가정용 로봇입니다. 어, 이, 어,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한번 충전하면 오 분 쓸 수 있습니다. 음... 충전, <laughs> 충전하는 데는 약 이십 시간이 걸리고요. 음... 대신 말도 하고 노래도 다 하고, 네, 시키는 거 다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가격은 경매로 시작하겠습니다. 가격은 오천 원부터! 오천 원 계십니까? 어, 만 원, 만 원, 만 오천 원. 네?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나왔습니다.
기억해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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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분, 나 오 분 동안 깨 있다.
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laughs> 내 가격 안다, 내가.
오 분 쓸 수 있습니다. 오 분.
내 가격 내가 안다. 오 분 동안 깨 있다, 나 지금.
네. 어, 저희 애플에, 저희 애플에서 어, 잘못, 잘못 가, 직원이 잘못 가져온 것 같습니다.
무, 안, 안 산대, 씨. 야. 아, 잘못 가져왔구나. 야, 나, 야, 나 무슨, 야, 왜 오 분밖에 못 살아? 어? 이용기간, 이용시간이 마감됐습니다. 이십 시간 충전.
산들 조용.
자, 모이세요.
뭐 해주세요?
저
나 부여 인삼 곡주 받았어.
아, 어제 그 어제 비가 왔잖아요.
고생했어요. 맞아요.
근데 비를 맞으면서 또 기다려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명절에 또 차가 막혀야 제맛 아닙니까? 언제 그렇게 막혀보겠어요? <laughs> 명절에 막히지. 아무튼 와, 와줘서 고마워요. 자, 네? 기다려보세요.
지금 뭐 싸우자는 거예요? 나와보세요.
<laughs> 뭐라고?
아, 잠, 잠깐 따라와보세요.
야, 싸움은 안 돼.
할 말 있으면 할 말 있으면 와서 저한테 해보세요. 아, 진짜 오는 거예요? 안, 안 돼요. 위험해요.
싸우면 안 돼.
나 울어 울 수도 있어. 울리지 마, 괴물아!
괴물?
그럼 뭐라 말해야 돼요?
Hey, monster!
어, 장난이잖아요. 장난이니까. 네.
장난이죠, 장난이죠.
Joking, joking.
울지 마.
조킹 조킹
울지 마.
자, 네.
네, 여러분. 네. 어, 추석 고생한 얼굴입니다. 어? 아, 부여 때문이야? 아니, 부여 전에 이제 뭐 전부 치고 하셨겠죠. 김장도 하고. 아, 안 했어? 왜 안 해? 해야지.
인정하기 좀 이르지 않나?
어, 뭐 우리 집은 했는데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돈 줘요. 돈 주고 사 먹어.
아, 긴장해야겠네.
네, 어쨌든 어, 어제도 정말 대단하다.
아.
네, 피곤한데도 이렇게 항상 우리 보러 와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의 큰 힘이 돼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할 말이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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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당연한 건데 할 말이 많, 할 말이 있는데 누나 팬들이 와서 꼭 그 말 하더라고요. 왜 나는 멘션을 안 달아주냐, 누나라고 차별하냐 라고 하는데 내가 할 말이 있어요. 보자, 멘션 보잖아요? 어린 친구들이 많아요. 그 이유가 뭔 것 같아요? 아니요. 제가 생각했을 땐 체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진짜
울고 싶을 때 울고 웃고 싶을 때 웃고 짜증날 때 짜증.
<laughs> 근데 이건 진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누나 팬 그 계정 들어가고 어린 팬 계정 들어가잖아요? 그, 그 그게 달라요. 트윗 개수 차이가 달라. 그리고 누나
저 활, 활동하는 시간대는 어떤가요?
누나 팬들은 어, 어 퇴근하고 그 지하철이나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하고 어 학생들은 거의 이제 어 학교 이제 시간에도 갖고 있던 친구들이
아, 예, 예. 아, 예, 예, 예. 올타임인가요?
쉬는 시간, 점심시간.
많아요. 그냥 쉬는 시간에 하고. 그리고 젊었을 때는
그러지 마! 젊었을 때라니 무슨 표현이야, 그게!
너무 나이 많아 보이는데?
충분히 젊어.
그럼 나 충분히 젊어요.
그럼 나도 그랬어, 맞아.
충분히 젊어.
가장 큰 게, 가장 큰 게 이거예요. 어린 친구들은 우리 이야기만 하고, 그러니까 오빠 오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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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만 해요. 누나들은 이런 저런 오순도순 이야기 하다 보니까 이게 다른 거야.
오늘 회, 오늘 회사에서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야. 진짜로. 내가 못 해주는 게 아니라 안 보인다니까. 진짜. 해주고 싶어.
어.
해주고 싶어.
아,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아, 그렇지.
근데 나 이거만 알아.
그러니까 이걸 찾아야 되잖아요, 그 트윗을.
그렇죠. 내가 찾아야 돼.
맞아, 맞아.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절대 누나 팬들을 차별하는 게 아니라 나는 누구든 공평하게 해주고 싶은데 그렇지 못해서 미안해. 그래도 최선을 다해보도록 할게요. 알았죠? 응.
좋다, 좋다.
이제, 이제 나 산들 친다, 이제 나도.
고마워, 고마워.
나도 산, 산들 쳐본다, 이제.
맞아요. 아, 근데
어? 치지.
아, 조용히 해봐. 나 이야기하고 있잖아.
미안합니다.
네. 아, 근데 찬이가 이야기한 것처럼 어, 오늘도 누나들이 많잖아요, 우리. 그쵸? 어, 근데 진짜로 우리가 이제 관리를 해야 될 때예요. 저는 지금 어, 비타민 B. 여러분, 종합 비타민은 많이 먹어도 소용이 많이 없습니다.
저 또 저거 약 팔러 왔어, 저거.
네.
아.
바로 형 약 일곱 개 뭐 일곱 개.
비타민 B 꼭 챙겨 드시고요.
저 우리한테도 약 팔았어요, 저거.
자, 근데 안 사잖아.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오늘 딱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비타민 B, 그 다음에 비타민 D, 그 다음에 어, 우리 또 일 다니시는 분들 밥 이렇게 끼니 제대로 못 데워 드시고 하면은 속 많이 안 좋잖아요. 어, 속 안 좋으시는 분들은 유산균을 꼭 챙겨 드셔야 돼요. 그런 거, 어, 알약으로 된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유산균, 그리고 이제 우리 누나, 어린 친구들은 공감 못하겠지만 우리 누나들도 술 한잔 하고 나면 다음날 엄청 피곤하잖아. 그게 간이 늙어서 그래요, 간이. 간이 좋은 약이 또 있어요, 알약으로 된 게. 어, 제가 먹고 있는 거는 카르마라는 간에 좋은 약인데, 카르마. 어.
야, 거기서 뭐, 우리 광고 찍냐?
아니, 찍었으면 좋겠다.
<laughs> 아, 그렇지.
네, 근데, 어, 한 사 개월 정도 먹어야 효과가 나오는데, 어, 먹고 한 며칠 지나면 효과가 오긴 와요. 좀 덜 피곤하고. 어, 그러니까 우리 누나들 약 꼭 잘 챙겨 먹었으면 좋겠고. 네, 그리고 일단 약을 먹는 것도 좋은데 식이요법이 또 제일 중요하니까, 예, 이렇게 고 기름진 것보다 채소 위주로 많이 먹고, 예, 그렇게 우리 같이 건강하게, 어, 세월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알겠죠? 네, 우리 아, 진짜 아프면 안 돼요. 여기 와서 이렇게 반가운 얼굴로 인사하고 싶은데 누나들 막 이러고 있고 그러면 안 돼요. 우리도 힘 빠져. 알겠죠? 네.
아이처럼 그때처럼 이렇게 슬픈 노래였나, 이 노래가? 다시 돌아갈 순 없을까?
여러분, 이제 헤어질 시간이에요.
띠, 띠어요? 띠어요.
방금 충분히 아기 같았어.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랬고요. 여러분, 그랬습니다. 어, 그, 어, 겐지야?
짱이죠?
오, 야, 기가 막히네.
진영이 형이 개그 있어요. 우리가 류진혁 해놓고라 하니까 진영이 형이 옆에서 류승룡 천만 배우! 그래서
류승룡 천만 배우라고, 천만 배우. 어. 그래, 넘어갑시다. 제발. 아, 머리 아파.
그냥 알려주고 싶었어.
네, 그럴 수 있다고 보고요.
이런 걸 굳이 뭐.
있다 있다 할 수 있다.
일단 여러분, 사인회가 끝났어요. 그래서 일 번부터 다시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아, 제가 거짓말쟁이거든요. <laughs> 아이고. 여러분, 추석 연휴가 아직 안 끝났잖아요. 오늘 혹시 뭐 출근하신 분 계세요? 네, 거짓말. 출근했어? 그치, 못 오지. 아직 못, 오, 아, 못 오겠네.
출근한 사람 못 왔지.
출근했어? 알바 가야 된다고? 그럼 안 되지. 오늘 같은 날 일 시키면 안 되지.
그거 사장님한테 말씀하셔야죠.
몇 번이야?
구.
하나 더? 어, 하, <laughs> 사인할 때마다 하나씩 말하는 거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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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어?
구. 어?
일 년에 하나씩 해서
어, 그럴까 진짜? 일 년에 하나씩 해가지고 내년에.
그래서 마지막에 알려줄, 알려줄 때쯤에서 번호를 바꾸는 거야.
<laughs> 그 안에 번호 바꾼대. 그럼 뭔 의미야 그게?
그럼 칠 년 뒤에 형 번호 알 수 있는 거예요?
야, 그럴 거면 십 년에 한 번씩 하자.
십 년에 한 번씩 번호를 알려준다고?
그래.
그것도 한 글자씩?
그래.
와, 너무 좋은 이벤트다.
우리, 우리가 한 백 살 되면 핸드폰 번호 알 수 있겠다.
칠십 년 더 살 수 있어요?
그치? 어.
어, 아, 좋은 이벤트네.
그땐 전화할 힘도 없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야, 신, 신원이 누나야.
그때는 번호가 없지 않나?
야, 우리 백, 백, 백 살 정도 됐으면 얼마나 발전했을까? 아, 궁금해.
뭐 엄청 발전돼 있을 거야.
그쵸?
네, 오늘 일단 그 보니까 날씨가 쌀쌀해요.
그쵸?
비 온, 비 온다 그랬는데 오늘?
어, 비 어제도 살짝 왔잖아요.
아, 비 오나 지금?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비도 조금씩 오고 하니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요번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감기를 감기를 조심해야 돼요.
영원의 비와. 영원의 비와.
산들이도 조심하고. 얘는
산들이 형, 산들이 형 요즘 아파요, 여러분. 산들이 형 아프잖아요. 사실대로 말해요, 빨리.
어디가 아프냐? 나도 알려주라. 어디가 아파?
아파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지금 함께 어, 예.
네. 그러고 연휴가 아직 안 끝났으니 안 끝난 거 맞잖아요, 그죠? 네. 월요일까지 쉬어요? 네. 월요, 월요일도 쉬는 날이야? 네. 어? 아, 그래? 오늘 며칠인데? 육 일? 아,
오늘 무슨 요일이야 그러면? 다들 잘하네요.
칠, 팔, 칠, 팔, 구?
오늘 집에 가서 일기장에 꼭 써야 돼요. 왜 왜?
아, 그랬어.
칠, 팔, 구를 쉬나요? 그러면? 칠, 팔, 구?
아, 근데 이번에 아쉬운 게 그 음악 방송이 많이 없어가지고 좀 그 무대를 많이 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서 할 수 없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댄서분들이 없잖아요.
아, 근데 이 춤은 있어야 돼요, 진짜.
이게 참 많이 비어 보일 거란 말이죠.
아, 댄스, 댄스 브레이크를 해야 되니까.
얼마나 비는지 아니 너희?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대가 뭐 방송이 많이 없는 만큼 다양하게 보여주도록 할게요.
아는 사람 있어?
좀만 기다려주세요. 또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를 네, 말씀드리면서 뭐라고?
나 이 형 불안해 죽겠어. 무슨 말을 할지. <laughs> 진짜. <laughs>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요즘 여러분들 좋아할 만, 좋아하실 만한 것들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쵸? 산들 씨?
그럼요, 그럼요. 전가요? 네. 아,
산들이 그 스- 스폰지밥에 뚱이 닮지 않았어요?
네.
뚱이?
네.
사랑해요 해봐.
사랑해요.
사랑해요 엔진.
내 초코바 어디 갔어? 내 초코바 어디 갔어?
네가 먹었지? 뚱이가 이럽니다. 아, 아, 따가, 씨. 아. 네네. 아, 따, 아, 진짜 아파. 하지 마. 음. 아. 느낌 이상하네요. 네, 두 번째 팬사인회 오늘 어땠어요, 여러분? 네, 제가 추석날 어, 라디오 했잖아요. 들은 사람? 어, 못 들은 사람도 있어? 오, 집에 가서 다시 한번 꼭 들어보기 약속.
라디오 했어 너?
어, 라디오 했어요.
근데 라디오 했는데 왜 팬분들이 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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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아는 사람 손, 모르는 사람 손,
알게 된 사람 손.
여기서 알게 된 사람 손.
아니면 아니면
별로 별로 알고 싶지 않았던 사람 손.
어, 그래?
알긴 알았는데 굳이 안 들었다.
네. 음, 그래? 아, 어, 손 들었어. 어, 봤어.
어, 굳이 굳이 듣기 싫었는데 여기서 얘기를 꺼냈다.
나 이거 눈 좋아, 오늘.
손.
<laughs> 아, 나 굳이 듣기 싫, 어, 뭐야, 뭐야. 나 다, 다, 다 보인다고. 네네. 아, 근데 이제 라디오를 하면서 저도 약간 좀 큰 수확이 있어요. 어, 뭐랄까, 그, 명언을, 아, 그러니까 제가 한 게 아니라, 바나가 했어요. 우리 바나분들 중에서, 어, 우리 사연을 보낸 바나가 무슨 말을 했냐면, 우리, 우리도 들어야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거기서 제가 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 어, 아, 마음이 현재를 살아야 행복하다는 말이 너무 이게 와닿더라고요. 이게 우리가 과거를 살아본 적도 있고 미래를 사, 미래를 살아본 적이 없으니까 불안하겠죠, 당연히. 어, 그런 것들이 막 너무 와닿는데 우리 바나들한테도 꼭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네, 못 들은 분들도 계실 거라는 생각에 어, 마음이 현재를 살아야 행복합니다, 여러분. 진짜 우리 모두 어, 마음이 현재를 살려고 노력합시다.
맞아요.
사실은 그게 쉽지 않거든요. 예, 항상 우리 마음은 과거에 있고 미래에 있지 어떻게 현재에 있습니까? 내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고 어떻게 온전히 행복합니까? 그게 안 되는데 그래도 어, 노력해서 행복하게 삽시다.
그 도올 김용옥 선생님 같은.
네. 예, 예, 예. 아, 요즘엔 많이 봐요. <laughs> 제가 그런 거 좀 많이 봐가지고. 네. 아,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우리 뭐 모두 행복하자는 얘기니까요, 여러분.
근데 마음이 왜 미래에 사면 안 좋은 거예요?
네네. 마음이 미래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니 나한테 와닿지도 않, 내가 이미 해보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괜히 걱정하는 거지. 그래서 불안하다는 거죠.
근데 설레임 있잖아.
근데 이제 아 근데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죠. 아 근데 이제 미래에 살면 설렐 수도 있어요.
긍정.
근데 분명히 그럴 수도 있는데 분명히 그럴 수도 있는데 어 그래.
나이스 신영이 형.
멋있다.
그래, 설레라. 미래에 살아서 난 불안하니까요.
여러분, 어, 저런 말도 어, 다 좋지만 제일 중요한 건 어, 하루하루 여러분들하고 저희들하고 행복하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뭐
내가 봤을 땐 약간 그런 것 같아. 남의 얘기에 휘둘리면 안 돼.
어, 그러니까. 아, 그래서 내가 말했잖아요. 아, 그래. 미래, 미래 살아서 설레라.
소신껏 자기 갈 길 가, 갑시다.
나는 불안하니까. <laughs> 어.
그래야 행복하지. 후회 없이.
그렇죠.
네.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 행복하십니까? 네. 행복하십니까? 네. 저희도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삼십 명 얘기 안 했어 지금.
삼십 명이라니 삼십 명 얘기했다.
조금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아.
자,
저분 정확하게 현재를 사는 분이네. <laughs> 아, 그럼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이 더블유엠에 바라는 점 있어요?
포기하세요.
아니, 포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그런 점들을 잘 정리해서 게시판을
<laughs>
게시판이요?
어,
개판 될걸요, 진짜.
신문고.
게시판이 아니라 개판 될 수 있죠.
청문회로 청문회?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그런 것들, 이벤트나 이런 것들을 또 같이 상의해서 우리 하면 좋으니까
맞아요.
그쵸.
언제든지.
그런, 그런 장이 있으면 좋죠. 너무 좋죠.
네, 아무튼 네.
뭘요?
아, 현재 씨 끝났어요?
어, 전 됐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자, 이제 네, 여러분, 어, 그쵸. 일단은 끝났는데, 아, 그 아까부터 계속 죄송하다 그랬잖아요. 계속 기침을 해서. 아, 이게 그 원래 그런 게 있단 말이죠. 누군가가 기침을 하면 나도 목이 약간 안 좋은 것 같고 막 간지럽고 막 그런 게 있어. 그래가지고 어, 맞아. 이러면은 나도 막 기침하게 되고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제가 적당히 해야 되는데 왜, 왜 찔러? 적당히 해야 되는데 이게 그렇지 아, 이게 그렇게 안 돼가지고 아, 너무 죄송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니에요.
진짜로
아픈 게 죄인가?
죄예요, 죄.
프로한테는 죄예요.
네. 그쵸.
근데 이게 아프다기보다는 약간 그 기침 하다 보니까 안 멈춰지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어, 여러분
장기침 요즘 오래 가잖아요, 또.
장기침,
요즘에 예, 진짜
환절기라.
어.
조심해야 돼요.
네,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난 한 사 개월째 하는 것 같아.
아.
뭐가, 기침을? 사 개월 동안 했다고? 그건 형, 진짜 대단한 거예요.
아, 이게 처음에 감기로 시작했다가 나중에 가면 갈수록 건조해지기만 하면 이게 기침이 나오더라고.
음, 음. 아, 그거는, 네.
그러니까 그만큼 관리를 잘해야 된다는 뜻이죠, 여러분.
네네.
여러분, 여러분 그 가습기도 있잖아요. 일반 가습기 말고요.
네네.
기화식 가습기라고 있어요.
아, 이 형도 이제, 이거 뭐, 뭐, 우리 뭐 다 팔러 왔어요, 이 오늘?
그거 혹시 그거예요? 뭐 이렇게 떨어뜨리면 향 나는 거?
아니 그건 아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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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신우 형 집에 있어. 그 물을 위에다가 딱 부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연기 쫙 올라오거든.
방식이 달라. 어, 아무튼 그런 가습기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네.
그랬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도 진짜 제가 볼 땐 건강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건강이 중요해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도 계속 건강 챙기셨으면 좋겠고, 보면은 저희 막 걱정해 주시면서 본인이 더 막 아프신 분들이 많아요. 막 감기 막 걸려 있고. 예, 근데 다 같이 우리 건강을 신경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알겠습니까? 네. 오.
뭐 얘기 안 하시는 분들은 뭐, 뭐 어떤 마음이실까요?
그냥 어, 예.
아, 좀 더 현재를 살고 있어요. 네.
아무튼 어, 이번에 지금 아직 Rollin' 활동 계속 활동 중인데 어, 저희도 정말 어, 앨범 준비하면서도 가장 기대되는 것들이 이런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팬분들이랑 같이 무대에 같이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막 응원법도 있으니까 그 응원 어떻게 해주실까 그런 것도 되게 막 궁금한 것도 있었고, 그리고 또 무대에서 같이 이렇게 막 함께하는 모습들이 막 그려지거든요. 저희는 앨범을 만들면서도, 곡을 만들면서도 어? 여기 이런 부분 되게 좋아할 것 같아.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 되게 환호 많이 해줄 것 같아. 막 그런 생각을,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멤버들이랑도 이렇게 같이 만들면서도 되게 행복하기도 하고 어, 그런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 이렇게 기다리면서 어떤 행복을 느껴요? 설레임?
만 원의 행복.
만원의 행복. 어, 어, 그러네.
Yes, yes. 어,
또 이렇게 뭐 팬분들끼리도 이렇게 친한 분들 뭐 있을 테고.
아, 아.
이제부터 손 들고 말하기. 좋다, 좋다. 말 잘한다 너도. 잘했어. 어.
아.
아, 아이고.
함께 행복하고.
아, 근데 막 그런, 저도 막 그런 거 보거든요.
네.
막 이제 막 블로그나 뭐 이런데 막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거 보면은 팬분들끼리 같이 친목을 많이 하더라고요. 막 오늘 곱창을 먹으러 갔다.
그게 제일 이뻐요.
어, 나 그런 걸 너무 좋아.
여기는 어, 다 같이 막창을 먹으러 갔다.
맞아. 맞아, 맞아.
다 보거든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어, 어, 맞아.
짠 하는 사진 있고. 예, 다 같이. 예.
다 봐요. 안 보는 거 같죠?
예, 그런 거 다, 그런 거 봤어.
며칠 전에 저기 코 코미페 앞에 그 홍춘천 닭갈비 있어가지고 바나 몇 번에서 먹으러 가고요.
뿌듯합니다.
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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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여러분들이
예.
네.
손 들었어, 누군지.
저희의 저희의 일상을 알듯이 저희도 여러분들의 일상을 압니다.
네.
근데 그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요.
맞아요.
너무 이쁘고, 예, 너무 뭔가 저희 때문에 더 뭔가 행복을 찾은 것 같아서 더 기분이 좋고 뭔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예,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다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셨으면 좋겠고요. 네, 아무튼 어, 계속 이렇게 응원해 주시니까 저희도 늘 감사하다는 말 이렇게 많이 전하는 것 같은데 음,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저희도 열심히 할 수 있는 거고 어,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힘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네, 계속 앞으로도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그쵸? 같이 네. 함께 합시다. 여러분도 저희 비원에이포 응원해 주시고 저희도 그 응원에 힘입어서 열심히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비원에이포였습니다.
화이팅!
하나 둘, Let's fly 감사합니다.
Let's go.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내일 다 볼 수 있을 거예요. 사람 보고 내일 바쁜 사람, 일하는 사람들 열심히 하고요. 추석 연휴 월요일까지 푹 쉬시고요.
여러분들 진짜 건강이 최고예요.
행복을 찾아서
알겠죠?
제가 뭐 먹으라고요?
아프지 마.
뭐 먹으라고 그랬죠? 비타민 B, D, 그 다음 간에 좋은 거
간에 좋은 거. 그 다음에 장까지 가는 거.
유산균, 그 다음에 이렇게 챙겨 먹으면 좋아요.
에, 에. 나 티비에서 봤어요. 그 김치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야, 그거랑 달라 달라.
아, 그거 달라요? 어, 알겠습니다. 다른 건 뭐.
여러분들 집에 갈 때 조심히 가시고요.
오! 진영이 형 여기 들어가 있는 것 같다니까?
거기 들어가 있어. 내가 거기에 있어 사실.
어떻게 목소리가 이래?
그리고 오늘 같은 날 맛있는 거 드세요.
Oh God, please help me, she loves me.
알겠죠?
푸른 바다 위에 눈부신 햇빛처럼 널 보고 있으면 늘 갖고파. 지구 반대편에 뛰는 너도 달려가 내게 너무 끈 한번 마주치는 눈빛. 내 모발지 스폰지밥 스폰지밥 내 친구 빠라바밤 빠밤 빠밤.
네 생각만 하니까 I'm rolling in the deep, rolling the rolling in the deep. 라디오 어땠어요 진짜? 솔직히 말해줘. 재밌었어요?
별로였어요.
어, 진짜?
라디오 언제 했냐?
나 추석 추, 아, 아 추석날 했어요. 추석날.
왜 얼굴은 안 보여줬어요?
추석 어? 뭐라고?
왜 얼굴은 안 보여줬어요?
아, 차마 보여드릴 사, 상황이 아니었어요.
조심히 가요. 얼굴 보고 싶었는데 라디오 하지 마요.
아니야, 내 그때 보여줄 상황이 아니야.
오빠 얼굴이 더 보고 싶어요. 목소리 별로 듣기 싫어요.
그렇구나. 뭐야? 깜짝이야. 안녕, 안녕, 안녕.
오빠 다음부터 목소리 말고 얼굴 보여줘요.
에, 내 목소리가 듣기 싫은, 어? 성태 아니야? 야, 빵 사와. 빵 사와, 빨리, 빵. Yeah. 빵! 어! 죽빵을 사왔네요. 아우.
널 좋아하니까 I'm rolling in the deep. 널 생각만 하니까 I'm rolling in the deep.
안녕 여러분. 밥 챙겨 먹고 밥 먹고 감기 조심하고.
사랑해요.
조심히 가요 다들. 안녕. 건강 챙기고. 안녕.